정말? 네? 왜? 자고 <laughs> 싶은 거 있어? <웃음> <웃음> 돈 정말. 주다오중 좀... 엄마. <laughs> 네, 올 거예요. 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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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허리를 반으로 똑 접어불라는 게. 달돈네탈 아, 그래도 하나 탈보고 있어 네 예. 예, 이따가 다시 통화해요. 탈 예. 아. 엄마가 병석에 누워계셔 병원비 네탈 때문에... 아. 어머님이 자기 잡네 탈돈네. 탈돈네. 탈 내이은아무래도 해. 나좋 a t s w h 나비야. 만나는 거 맞죠? 분명처럼 <봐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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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폭탄...